천안 레이크타운 푸르지오 1차의 일조 시뮬레이션 분석 영상입니다. 분석 내용은 크게 두 개의 부분으로 나뉘며 영상 전반부에서는 아파트 단지 내에서 나타나는 계절별 그림자 영향을 살펴보고 후반부에는 일조권 확보 여부의 판단 기준이 되는 동지 일조량 유입 수준을 세대 위치에 따라 구분하여 평가하는 일조 환경 분석 결과를 제시합니다. 봄에 해당하는 3월 춘분의 그림자 시뮬레이션입니다. 일출부터 일몰시까지 그림자 변화를 시간의 흐름에 따라 나타내고 있습니다. 춘분은 낮과 밤의 길이가 교차하는 시기에 해당하며 춘분 이후로 하지에 이르기까지 낮의 길이가 길어지고 한낮의 태양 고도가 높아짐에 따라 유입 가능한 일조량이 점차 많아지는 시기에 해당합니다. 여름에 해당하는 6월 하지의 그림자 시뮬레이션입니다. 일출부터 일몰시까지 그림자 변화를 시간의 흐름에 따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는 1년 중 낮의 길이가 가장 길고 한낮에 태양이 가장 높게 뜨는 시기로 지면으로 도달할 수 있는 일조량과 일사량이 가장 많은 때에 해당합니다. 하지의 태양이 지면으로부터 가장 높게 뜬다는 것은 한낮의 일조 유입 각도가 크고 가파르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주변에 인접한 다른 건물이나 시설물, 지형 등의 일조방해 요소와 거리가 가까운 경우에도 햇빛이 상대적으로 쉽게 유입될 수 있습니다.
아파트 내에서 발생하게 되는 그림자의 영향은 계절에 따라 반복되는 반영구적 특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아파트 설계 시 배치 형태나 방향 및 간격과 높이에 따른 그림자 발생 양상을 시뮬레이션으로 분석하여 추후 거주자가 경험하게 될 일조 환경의 쾌적 수준을 미리 검토하게 됩니다. 가을에 해당하는 9월 추분의 그림자 시뮬레이션입니다. 일출부터 일몰시까지 그림자 변화를 시간의 흐름에 따라 나타내고 있습니다. 추분은 낮과 밤의 길이가 교차하는 시기에 해당하며 추분 이후로 동지에 이르기까지 낮의 길이가 짧아지고 한낮의 태양 고도가 낮아짐에 따라 유입 가능한 일조량이 점차 줄어드는 시기에 해당합니다. 12월 동지 기준의 겨울철 그림자 시뮬레이션입니다. 일출부터 일몰시까지 그림자 변화를 시간의 흐름에 따라 나타내고 있습니다. 동지는 1년 중 낮의 길이가 가장 짧고 한낮에 태양이 가장 낮게 뜨는 시기로 지면으로 도달하는 일조량과 일사량이 가장 적은 때에 해당합니다. 지면으로부터 태양이 가장 낮게 뜨는 시기라는 것은 1년 중 햇빛이 가장 비스듬하게 내리쬐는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주변에 인접한 다른 건물이나 지역 및 기타 시설물들로부터 발생하는 그림자 영역이 늘어나며 일조 방해의 영향이 가장 많아지는 시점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아파트를 설계하는 과정에서 일조 유입이 가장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는 동지를 기준으로 그림자 영향을 검토하게 되며 세부적으로는 세대별 일조량을 일조권 수인한도에 기초하여 평가하게 됩니다. 일조권은 다음 두 가지 조건 중 하나 이상을 만족하는 경우에 법적으로 그 권리를 침해당하지 않았다고 보는데, 이를 간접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세대별 누적 일조 시간을 일조권 수인한도 구간에 따라 비교 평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의 일조권 수인한도 판단 기준 중 첫 번째로 총 일조시간 조건에서는 동지 기준 오전 8시에서 오후 4시 사이에 세대의 주 거실 창호로 합계 4시간 이상의 일조량이 유입되는 경우에 일조 권리를 확보했다고 판단하며, 다시 말해 일조 방해의 수준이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는 수준의 일조량을 의미합니다. 우측에 위치한 일조량 색상 변환표를 기준으로 노란색에서 주황색의 범위는 4시간 이상의 일조 유입이 가능함을 의미하며, 각 세대 위치에 따라 표현되는 색상을 비교, 확인하면 법적 일조 권리를 확보할 수 있는 수준인지 또는 침해에 해당되는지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4시간 미만의 일조량을 의미하는 노란색에서 파란색 영역의 세대는 일조권 수인한도 기준 중 총 일조시간 기준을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에 해당하며 일조 방해가 법적으로 과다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경우 동지 오전 9시에서 오후 3시 사이에 연속적으로 2시간 이상의 일조 유입이 가능한 경우에 일조 권리를 확보했다고 판단합니다. 다음 분석은 두 가지의 일조권 수인한도를 모두 초과하는, 즉 일조 방해가 과다하여 법적 권리 침해 수준으로 예상되는 세대를 살펴보기 위해 동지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 사이에 유입된 일조량의 합계가 2시간 미만에 해당되는 영역을 파란색으로 표현한 결과입니다.
따라서 세대의 주 거실 창호가 파란색 영역에 속하게 된다면 두 가지의 모든 일조권 수인한도를 초과하게 되며 법적으로 일조방해 수준이 권리를 침해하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일조권은 동지 기준으로 특정한 시간대에 나타나는 일조방해 수준을 두 가지의 기준을 통해 정량적으로 판단하여 구분되는 법적 권리 사항에 해당되기 때문에 단지의 배치 구조나 방향 및 간격 등으로 아파트의 일조 환경과 일조권을 판단하거나 일반화하기에는 어려움이 따릅니다. 아파트 단지 내부의 일조 환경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건축물 설계 시 일조 성능 검토 기준이 되는 동지 일조권 및 그 수인한도 기준을 바탕으로 하였기에 거주자가 일상생활에서 체감하는 실내 거주 환경에 대한 만족 수준은 일조권 확보 여부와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